여기는 이탈리아 중북부 아드리아해 연안에 있는 리미니라는 도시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일 여행 삼십삼 일째입니다. 제가 살아오면서 자전거 여행할 때처럼 열심히 산 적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특히 이번 자전거 여행에서는 현지에서 동영상까지 편집해서 작업해 올리다 보니까 항상 잠이 모자라서 많이 피곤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밀린 동영상 편집도 하고 하루 휴식을 취할 겸 이곳에서 이렇게 망중한을 즐기고 있습니다. 아직은 물이 차가울 텐데도 서핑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이곳 아드리아해가 바람이 부니까 이렇게 파도는 일어도 방파제들을 보면은 조수 차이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저 수많은 보트 요트들을 보니까 참 탐납니다. 아무리 좋은 관광지이고 편안한 휴양지라고 해도 혼자서 오랫동안 여행을 하다 보면은 별로 눈에도 안 들어오고 마음이 스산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가 항구 도시다 보니까 저쪽 해안가 쪽으로 물고기 요리집들이 많이 있는데, 음식값들이 좀 비싸더라고요. 그런데다가 혼자서 비싼 음식을 먹으려다 보면 돈이 아까워가지고 선뜻 내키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밤에는 싼 물고기 요리 하나 시켜가지고 먹고 말았습니다. 호텔이라, 호텔이라 음식을 해 먹을 수도 없고 음식을 골고루는 먹어야 되겠는데 뭐가 뭔지 알아야 고르죠. 아이템만 오면 고민입니다.